난 탁주.
난 쪼꼬.
쪼꼬야, 여기 봐. 반반 유치원이야.
어, 반반 유치원이다.
로블록스 버전.
어, 그러네.
와, 여기 친구들도 있네.
어, 엄청 많다, 친구들.
어, 변신방은 뭐지, 왼쪽에?
어, 그러네. 이거 뭐야?
눌러볼까?
눌러보자.
오, 뭐야, 뭐야.
어, 뭐야, 친구들!
아, 변신할 수 있나봐. 뭐야, 레인보우 프렌즈 친구들도 있네.
프렌즈 친구들도 있다.
아, 여기 반반 유치원 친구들하고 레인보우 친구들로 변신할 수 있나봐.
어, 그런가 보다.
뭘로 변신해볼까?
어, 오빠, 나는 요거, 요거.
변신 안 되는데?
어, 이거 왜 안 되지?
뭔가를 찾아야 되나봐.
어? 뭔가 찾아야 된다고?
로비로 다시 가보자.
가보자.
여기서 뭔가를 찾아야 되는구만. 먼저 그러면 드론으로 이 버튼을 딱 누르는 거잖아.
맞아, 눌러야지.
그리고 아, 먼저 여기부터 가는 거지. 여기서 드론을 찾았지. 여기는 못 가고 여기 위에 드론이 있었는데?
여기 뭐 없는다.
여기 뭐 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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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뭐 있다. 어? 들어가?
어? 뭐 클릭된다.
어, 클릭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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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클릭. 어, 배지 받았다. 와!
와, 배지 받았다.
피델 선장을 받았는데요?
어, 뭐지?
아, 이렇게 찾는 거구나.
좋아.
그리고 드론으로 버튼을 누르고 이리 가는 거죠.
어, 가자.
그러면 여기에 새가 있는 거지. 오필라.
선글라스 쓴 새. 선글라스 썼어.
<laughs> 선글라스 썼어?
맞아.
여기서 알을 찾았었어. 맞아.
여기 선글라스 쓴 새 있었는데?
여기 안에서 추격전을 했고, 어, 저기 알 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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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여기 알. 어, 얘는 클릭 안 되는데?
어? 클릭 안 돼?
이거 아닌가?
아닌가 보다.
어, 됐다!
어?
오필라 새를 찾았어.
뭐야? 비비면 돼?
얘는 몸으로 비벼야 되는구나.
어, 찾았다, 찾았다!
그럼 우리 변신해볼까?
좋아, 변신하러 가보자.
변신방으로 가서 조금 뭘로 변신할래요?
나는 당연히 선글라스 쓴 새.
오케이.
핑크, 핑크.
나는 그러면 아, 이 뿔인가 보다. 피들 선장 캡틴 피들스? 아, 캡틴 피들스.
오, 귀여워.
오케이, 로비로 가서
로비에서 만나요?
어, 쪼꼬예요?
네, 저거예요.
<laughs> 나는 귀엽죠?
엄청 귀엽다.
쪼꼬는 좀 무섭네.
아니야, 나 귀엽거든. 선글라스도 꼈잖아.
<laughs> 그게 뭘 선글라스야.
어, 선글라스.
아, 이쪽 방도 가보자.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여기가 매점 같은 거 건전지 찾는 데였잖아.
맞아, 건전지 찾았지?
여기도 있을 수도 있는데, 어, 여긴 없나?
어? 건전지 없다.
없는 방도 있나?
그런가 봐.
어, 여기 꽃갈모자 있어. 어, 나 컴퓨터 한다. 타닥타닥 꽃갈모자 클릭이 안 되네?
어? 오빠!
왜?
꽃갈 먼저 비비니까 뭐 줬어.
어, 어.
배지 줬어.
나도, 나도.
내가 여기 앉아?
어, 됐다, 됐다, 됐다. 찾았어!
그래서 찾았어?
이용 제한국은 뭐지?
그거 모르겠어.
일단 이쪽으로 가보자. 우리 저기 안 가봤어. 새랑 추격전 했던데.
맞아, 맞아, 맞아. 저기.
그네도 탈 수 있는 거야?
나 새다!
어! 와! 와!
와, 나도!
와! <laughs> 와! <laughs> 어, 쪼꼬는 무서운데?
아니야, 귀엽거든.
쪼꼬 무섭네. 아, 여기.
여긴 내 구역이다.
아, 그러네. 여기서 완전 무서운 거 아니야. 여기 건너가가지고. 와, 안 돼! 새가! 새가 날 따라온다!
오빠를 잡아라!
도망쳐!
<laughs> 오빠를 잡아라!
도망쳐! <laughs> 새가 따라온다! 도망쳐!
오빠를 잡아라!
그리고 이쪽으로 도망 딱 쳐. 어, 아, 반대, 반대쪽으로 도망갔어야 되는 건데?
나도 갈 수 있다. <laughs>
다시 도망가. 새가 따라온다! 도망쳐!
계속 돌아!
<laughs> 도망쳐!
<laughs>
새가 따라온다! 이쪽으로! 자, 우리 근데 뭐 여기 없었지?
어, 뭐 없네?
그러네. 뭐 없네? 저쪽으로 건너가 볼까요?
가보자.
저기! 맞아! 저기, 저기. 저기서 또 드론으로 여기 버튼 눌러가지고, 여기다, 여기. 이거 유리 안에서 여기 버튼 눌러가지고, 여긴 없나?
맞아, 맞아.
그러면 저쪽 문이 열리죠?
여기 없나 봐.
안 열리네요. 근데 여기 뭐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의자 잘 찾아봐.
여기 뭐 없는데? 의자?
의자 밑하고 밑바닥하고. 어, 이거 뭐야?
여기 뭐 없다.
여기 리본 있다.
어디, 어디, 어디? 어?
클릭된다.
얘, 얘만 리본 있다.
됐다, 됐다, 됐다. 발레리나를 찾았대.
찾았어, 뭘.
발레리나는 뭐지?
뭐야?
우리 변신방 가보자.
가보자.
우리가 찾은 게 꼬깔콘. 이거다.
어, 반반이다.
반반이다, 반반. 주인공. 그리고 발레, 아, 얘다.
리본, 리본, 리본.
발레리나가 아니라 반발리나.
아,
반반 여자 버전이잖아.
그러네.
그럼 쪼꼬가 걔하고 내가 얘 하면 되겠네?
좋아.
오, 반반!
난, 나, 나, 나 반발리나.
와!
귀여워, 귀여워.
로비로 가. 오!
나야, 나. 오빠 이거 나야.
아, 우리 커플이잖아, 우리 커플.
커플, 커플.
아, 지, 어, 진짜, 진짜 닮았다.
나 리본, 핑크 리본이야.
예. 어, 뭐야? 어, 밖에 나갈 수 있어.
뭐야, 나갈 수 있다. 뭐야, 나갈 수 있어.
와! 여기 밖에도 뭐 있는 거 아니야?
어, 저기 그린 있다.
그리, 어, 여기 친구들 돌아다니네.
<laughs>
어, 와, 이렇게 나올 수 있구나, 밖으로.
그린 친구 안녕.
이 앞에 건물은 뭐예요? 어, 못 들어가네.
그러면 건물도 들어갈 수 있어?
여기 뭐 있을 것 같은데? 뭐 있을 것 같지 않아요?
뭐 있나?
이쪽으로도 가볼까요?
오빠 따라가.
어, 이 친구 저쪽에서 나왔어.
어, 뭐 있나 봐.
아, 여기 뭐 못 간다. 아, 여기는 못 가는구나.
어, 이리로 뒤로 가볼까?
뒤로 가볼까? 오케이, 뒤로 가보자. 친구가 이쪽에서 나왔는데?
맞아.
틈새 잘 봐요. 뭐 있는지? 나무, 나무. 어, 저 위에, 위에!
어디, 어디, 어디?
저기!
어, 뭐 있다!
그린이다, 그린!
어, 저기 어떻게 올라가?
잠깐만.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가보자. 이거 여기 딱 올라갈 수 있게 돼 있다.
어, 여기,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따라다, 여기야. 좋아.
여기로 올라가면 되네.
헛.
어, 뭐야?
뭐야?
쪼꼬야, 나 여기 뭐 찾은 것 같은데?
거기 들어가도, 거기 들어가도 돼?
비밀 장소? 나 들어왔어. 뭐야, 여기 좀 무섭다.
뭐야?
블루, 여기 블루 변신하는 거 있나?
뭐 이거, 어? 오빠!
어, 여기
이거 빨간 버튼 눌린다.
그러네. 빨간색 찾았대. 레드를 찾았다.
어!
아, 여기 레드 찾는 데였어요? 여기 점프를 못하고 떨어졌어.
좋아.
됐다. 여기서 올라가, 저쪽 반대편으로 가야 되는데?
좋아. 어, 어떻게 올라가지?
어, 여기 못 갈 것 같은데? 여기 뭐 있다! 여기 뭐 있다! 이거 봐!
어! 계단 있다. 계단 있다.
사다리, 사다리.
아, 사다리, 사다리.
오케이. 이쪽으로 가면, 이쪽으로 가서, 오케이. 됐다. 예!
어?
와!
그린이다.
초록색 찾았다! 우리 변신방 가보자. 변신방 가서, 쪼꼬 뭘로 변신할래요?
나 레드.
오케이. 나는 그럼 그린.
좋아, 좋아, 좋아.
그린!
레드!
오케이! 와, 나는 그린!
나 레드!
쪼꼬는 레, <laughs> 레드.
<laughs> 귀엽지?
눈이, 눈이 귀엽네?
<laughs>
<laughs> 아, 이 밖에는 레인보우 친구들이 있나봐.
그런가 봐.
더 찾아봐야 되겠구만. 이런 구석을 찾아.
블루랑 오렌지도 있겠지?
와, 이거는 블루다.
어, 이거 블루다. 이건 확실히 블루다.
왕관이다. 찾아. 파란색을 찾았다. 블루 맞다.
좋아, 좋아.
블루 맞다. 오케이.
어, 오렌지 어디 있을까?
그러게, 저 건물도 봤는데 이쪽은 여기 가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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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가보자.
아까 저기는 막혀, 아, 여기 막혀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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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이런 나무들이나 봐야 되나봐. 나무 이 밑바닥이랑 지붕을 잘 봐야 돼.
어, 오빠 여기 뭐 있다!
어휴, 오렌지 먹이다! 오렌지 남았지 우리.
어.
클릭. 됐다. 됐다! 주황색 찾았다. 변신방 가자.
어, 됐다, 됐다, 됐다.
변신방. 어, 우리 레인보우 프렌즈 다 찾았어.
다 찾았다, 다 찾았다.
쪼꼬 뭘로 변신할래?
나 오렌지로 해야지.
역시 쪼꼬는 쪼꼬만 걸 좋아하는구만.
원래 난 쪼까가 왔거든.
나는 블루. 블루!
변신!
오! <laughs> 나는 블루. 어, 이 오렌지 쪼꼬만 거 보니까 쪼꼬구만.
아, 잡아먹어라. <laughs> 오렌지.
우리 그럼 레인보우 프렌즈는 다 찾았네.
어, 다 찾았어.
반반 유치원 친구들만 남았어요. 아, 이쪽 안 가봤다.
어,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이쪽 안 가봤네.
어, 일로 가보자.
여기 들어갈 수 있네?
와!
여기 그럼 뭔가 무조건 있겠다.
뭐지?
밑바닥 봐주고, 아닌가? 여기 쭉 옛날 컴퓨터들을 지나서, 어, 없네? 여기 없고 밑바닥 봐주고, 여기 없네? 어? 어, 쪼꼬야!
응?
여기 위에, 위에!
어, 뭐 있다!
앉아봐, 앉아봐. 앉으면 보여. 와, 여기 보인다!
뭐야?
오징어, 오징어. 어, 됐다, 됐다, 됐다.
친구.
스팅어 플린 발견했대.
아, 친구야, 나 밀지 마.
<laughs> 클릭만 하면 돼, 클릭만.
친구가 밀어서 클릭 못했어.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아, 이렇게 여기서 아무 데서나 클릭되는 건가 보다.
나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그럼 우리 한, 한 명 남은 거네.
한 마리 남았어.
여기 가면은 여기서 밑에서 이걸 누르고 그리고 드론으로 여기를 하면, 아니다. 여기 버튼 이거 카드키로 하면 여기가 땅 밑으로 내려갔었는데 어떻게 하는 거지?
내려가는데?
이걸, 이걸 누르는 건가?
뭐 누르?
여기도 없는 것 같은. 아! 오! 뭐? 쪼꼬야! 어, 나 점보조시 배지 받았어. 와, 와, 뭐야? 와! 와, 뭐야? 엄청 크다.
우와, 엄청 크다.
와, 엄청 크다. 뭐야 이거? <gasps> 어, 나랑 닮았어.
안 닮았는데? 얘가 더 훨씬 귀엽거든?
닮았잖아. 아, <laughs> 뭐야? 와, 와, 엄청 크다.
<laughs> 우와, 엄청 크다.
여기 뭐, 여기 거기다. 어?
올라갈 수 있나?
어, 손은 올라갈 수 있는데 머리 위로 올라가고 싶다.
어, 어, 나, 나도 가고 싶다.
머리 위로 가고 싶다.
가고 싶다. 어, 안 되나 봐, 오빠.
머리 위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로 가서 올라가서
어, 떨어지면 되나?
여기 투명벽이 있을 거 아니야. 그걸 넘어가면 되지 않을까? 점프 점프 점프.
난 안 된다.
어, 어, 뭔가 뭔가 된 것 같아. 아! 됐다! 됐다!
뭐야?
나 여기 넘어갔다.
뭐야, 오빠 어떻게 넘어가셔?
에, 나랑 닮은 거 맞네. 완전 이거 닮았네. 어, 똑같이 생겼는데?
오빠가 엄청 짧은데?
이거 봐.
<laughs>
이거 똑같이 생겼어. 등도. 그리고 머리 위.
뭐야? 뭐야, 오빠 머리 위에 올라갔다.
예! 나 올라갔다. <laughs> 어, 쪼꼬야 나와. 나 어깨에 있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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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손에.
쪼꼬, 쪼꼬 손에 와. 너 쪼꼬는 여기 불빛 때문에 더 빨개졌네?
나 엄청 무서워 보이지?
오렌지가 아니라 레드가 돼버렸는데?
<laughs> 변신, 변신.
<laughs> 우리 변신해보자. 쪼꼬는 뭐 되고 싶어요?
나는 얘, 점보, 점보, 점보.
오케이. 그럼 나는 오징어 스팅어 플린. 눈 하나 있는 오징어네 진짜.
점보.
오케이. 와! <laughs> 뭐야?
뭐야, 오빠 웃기게 생겼어.
점보조시.
<laughs>
쪼꼬 내가 조그만 것만 좋아한다고 했더니 점보조시 골랐는데 쪼꼬가 고르니까 조그매졌네.
아니거든.
<laughs> 역시 쪼꼬는 조그매. 쪼꼬야, 우리 여기 있는 캐릭터들 다 찾았어.
어, 재밌었어, 오빠.
그래? 우리 다음에도 더 재미난 게임 또 같이 해요.
어.
오케이, 탁주 쪼꼬와 함께하는 재미난 로블록스 다음에 또 더 재밌고 즐겁게 같이 놀아요.
좋아, 좋아.
그럼 안녕!
안녕.